4강의 1번 가겠습니다. 4강 1번. 4강의 1번. 자, unless 뭐뭐 하지 않으면, 우리가 매우 매우 조심하지 않으면, 그죠? 우리는 불행한 결말을 맞이하게 돼. 불행한 결말을 맞이하게 돼. each other는 뭐야, 얘들아? 서로 서로 불행한 결말을 맞이해. Hold on to 고수하다. 고수함으로써 이미지를, 누구의 이미지? 또 서로의 이미지. 서로. Based on 근거로 기초로, 선입견을 근거로. 선입견. 그 선입견은 in turn 뭐뭇의 결과로, 뭐뭇에 근거한 것의 결과로 선입견이 나온 거예요. 오케이? 결과로, 뭐뭇의 결과로 차례로. 차례로. 근거한 것의 차례로, 근거한 것의 결과로. Indifferent 무관심의 결과로 나타나는 무관심. What is other than ourselves? 우리 자신, other than은 뭐뭐 이외에. 뭐뭐 이외에. Other than은 뭐뭐 이외에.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우리는 불행한 결말을 맞게 서로에게 by ing 뭐뭐 함으로써 고수하는 거야. 서로의 이미지를 고수하는 거야. 근거로, 선입견을 근거로. 그 선입견은 어디서 나온 거냐? 뭐의 결과로 나온 거냐? 우리가 무관심의 근거로 나온 거야. 무관심은 우리 자신 위의 것들에게는 무관심해. 남들에게는 무관심해, 우리가. 그지? 우리 한국에 와 있는 베트남 사람이나 조선족에게 무관심하잖아. 그러니까 그 사람들 선입견을 갖고 있단 말이야. 아, 쟤들은 왜 그러지? 막 이렇게. 그래서 이러한 무관심이 can be 될 수 있어. 극단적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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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태. 살인의 한 형태야, 살인. 응? 그 사람들 막 모욕 주고 막 욕하고 살인의 한 형태고, seem to me 나에게는 뭐뭐처럼 보이다. 뭐처럼 보이냐면 다소 흔한 현상이야. 오케이? 다소 흔한 현상. 자, 이러한 무관심은 can be 되어질 수 있으면 극단적으로는 살인의 한 형태가 되고, 그지? 살인의 한 형태. 그리고 나에게는 뭐처럼 뭐냐면 다소 흔한 형태. 이런 게 무관심 때문에 선입견이 생기는 게 되게 흔한 형태라는 거야. 됐죠? 우리는 주장합니다. 자율성. 거기다 우리는 자율성을 주장해. 우리 맘대로 생각하는 거지. 우리 스스로에게 대해서. 그지? 그리고 있습니다. In so doing. 그렇게 해서, 그러므로. 그렇게 하는 데 있어서, 그렇게 해서.
그렇게 해서 우리는 fall into 빠지다. 어디에 빠지냐? 횡포에 빠져. 횡포. 규정하는 거야. 다른 사람들을 define A as B, A를 B로 규정하다. A를 B로 규정하다. 그지? 다른 사람을 뭐로 규정하냐면 우리가 원하는 방식으로. would like는 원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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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들이 to be, 되기를 원하는 방식, 되다. 이렇게 규정해버려. 자, 우리가 선입견을 갖는데 우리가 자율성을 요구해. 우리가 자율성, 우리 마음대로 생각하고 싶다고. 그지? 우리 마음대로 생각하고 싶단 말이야. 우리 스스로에 대해서 혼자서 자율성을 주장하는 거야. 그지? 자율성을 주장해서 마음대로 생각해. 그리고 잊어. 그렇게 하는 데 있어서 우리가 빠지고 있다는 걸 잊어. 횡포에 빠지는 거야. 규정하는 거야. 다른 사람들이 우리가 그들이 되기를 원하는 방식으로 규정해. 조선족은 다 그래. 베트남 사람 다 그래. 이렇게 규정해 버리는 거야. 우리 마음대로 자율성을 주장해가지고. 그니? 그래서 선입견이 생겨. 그리고 집중하는 거야. 우리가 선택한 것에 집중해. 선택한. 인정하다. 그들에게 우리는 그러면 부과하는 거야. 뭐를 부과하냐? 서서히 퍼지는 통제. 그들에 대해. 나는 알아차렸어. 우리는 have to 뭐뭐 해야만 해. 그죠? have to 뭐뭐 하다. 주의 깊게 집중해야 돼. 주의 깊게. Pay attention to 집중하다, 주목하다. 그죠? Pay attention. 집중해야 돼. In order to 뭐뭐 하기 위해서, 듣기 위해서 다른 사람을 개방성, 개방된 마음. 그 개방된 마음은 허락하는 거야. 그들이 to be 되도록. 그죠? 되도록. As they are, 그들이 있는 그대로의 그들. 그들 그 자체에 있는 그대로의 그들. 또는 그들이 생각하기에 그들이 될 것이라는 그들. 오케이? 여기까지 해석해볼게요, 얘들아. 자, <clears throat> by focus, 집중함으로써 우리가 선택한 것, 인정하려고 그들에게 인정하려고 우리가 선택한 것에 집중함으로써 우리는 부과하는 거야. 서서히 퍼지는 통제. 오케이? 나는 쟤는 아, 조선족은 그럴 것 같아. 그럼 그거만 인정하는 거야. 그지? 나머지 인정 안 해. 오케이? 그러면 그 사람들은 그럴 거라고 해서 우리가 그 사람들에게 서서히 퍼지는 통제를 부과하는 거야.
난 알아차려. 나는 그래서 주의 깊게 집중하고 주목해야 돼. In order to 뭐뭐 하기 위해서, 다른 사람을 듣기 위해서. 개방된 마음을 가지고 그 개방된 마음은 허락하는 거야. 그들이 있는 그대로 그들이 될 수 있게 해야 돼. 이해하죠? 우리가 선입견을 가지고 그들은 그럴 거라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 그들이 있는 그대로가 되게 해줘야 되고, 그리고 뭐냐? 허락해야 돼. 뭐로서 허락하냐면 그들이 생각하기에 그들이 되는 것을 허락해줘야 돼. 됐나요? 그래서 셔터. 셔터가 뭔지 알지? 가게에서 내려오는 셔터 윙 탁 닫히는 거, 그지? 셔터. 마음의 셔터는 습관적으로 휙 젖혀서 열리고, 젖혀서 열리다. 열리다. 그리고 딸깍 닫혀. 딸깍 닫히다. 딸깍 닫히다. 그래서 이러한 작은 딸깍거림은 형성해, 형성하다. 뭐를 형성하냐? 어떤 패턴을 형성해. 그 패턴은 내가 내 스스로에게 준비한 거야. 어레인지, 준비한. 어쩔 땐 열고 어쩔 땐 닫고 그건 내가 준비한 거라고. 오케이? 자, 내 마음의 셔터가 습관적으로 열렸다가 그리고 습관적으로 딸깍 닫히는 거야. 이러한 작은 딸깍거림은 형성하는 거야. 패턴. 그 패턴은 누가 결정하냐? 내가 준비를 하는 거야. 그치? 내가 열면 열고 닫으면 닫는 거잖아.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열린 마음이 되려면? 아까 했어. 열린 마음이 되려면 열어놔야지. 그쵸? Opposite, 반대. 반대. 이러한 무관심의 반대. 그러한 무관심의 반대는 사랑이야. 그죠? 그 사랑은 뭐냐? 존중하는 거야. 존중하는 거야. 사랑은 존중하는 거야. 다른 사람의 방식으로. 어떤 방식이냐면 주다 수여하다. 그랜트, 주다 수여하다. 그들에게 뭘 주냐? 품위를 줘야 돼. 어떤 품위냐? 그들만의 자율성을 일단 줘야 돼. 자율성. 그들이 되고 싶은 대로 되게 해줘야지. 그지? 그리고 그거를 열린 마음으로 봐야지. 그리고 허락하는 거야. 상호, 서로의 발견. 서로 상호의. 상호의 서로의 발견. 되나요? <clears throat> 해볼게요. 이러한 무관심의 반대, 이 해결책의 반대는 뭐냐? 사랑을 해주는 거야. 그 사랑은 뭐냐? 다른 사람을 존중하는 거지. 방식으로. 어떤 방식이냐? 그 사람들에게 품위를 주는 거야. 어떤 품위? 그들만의 자율성의 품위를 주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되고 싶은 대로, 된다고 생각하는 대로 열린 마음으로 봐줘야지. 허락하는 거야. 상호의 발견을 허락해 주는 거지. 됐나요, 여러분?